오늘 가격이 최저 가격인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12월이 되면 대게 가격 킹크랩 시세는 더욱 오릅니다. 올해 연말까지는 지금이 가장 저렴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동해수입 현지 대게 킹크랩의 통관 물량이 많습니다. 현장에서 너무 아까운 가성비 좋은 떠리자숙 대게와 킹크랩이 발생 중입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서 오늘 단하루 대개 킹크랩 모두 올해 최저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가성비 좋은 떠리자숙 대게는 1kg 당3 1,900원이며 떠리자숙 킹크랩은 1kg 당5 900원입니다. 오늘 품절 전 구매 시 11월 26일 화요일 고객님 댁에 도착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서 토요일 사이에 필요하신 경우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주세요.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 링크는 댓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대게, 킹크랩 가격이 점점 오르기 시작하여 연말 연초에는 가장 비싼데요. 지금이 바로. 러시아 대게 가격 킹크랩 시세가 가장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파크입니다. 현재 동해 수입 현지에 여러 대의 러시아 대게 킹크랩 조업 선박이 동시에 입항 및 통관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대량 통관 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떨이 자숙 대게가 많이 있어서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1kg당 31,900원에 공급합니다. 떨이 자숙 킹크랩 역시 올해 최저 가격인 1kg당 5900원이며 로얄 사이즈부터 왕대 사이즈까지 출고 가능합니다. 저희에겐 크나큰 손실입니다만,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주처럼 떨이자숙 상품이 대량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평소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아서 단골분들의 재구매가 매우 많습니다. 수산파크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으로 전국 대게 유통을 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단 킹크랩의 경우 늦으면 늦을수록 선택할 수 있는 사이즈는 줄어드는 단점이 있으니 이번 주에 필요하신 경우 가급적 빠르게 주문하시길 권해드려요. 수산파크 떨이자숙 대게 킹크랩 이란 떠리자숙 대게 킹크랩은 동해현지 수입 통관 또는 전국 유통하는 과정에서 죽거나 죽으려고 하는 대게 킹크랩을 현장에서 신선도가 좋을 때 자숙지마여 출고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는 활어 살아있는 킹크랩 대게에 비하면 발생 물량이 매우 적으며 유통기한 또한 매우 짧기 때문에 매일매일 대량의 물량을 유통하는 업체에서 주로 취급합니다. 떠리자숙 상품은 활어 상품보다 가격이 매우 저렴한 편이라서 수년 전부터 단골분들께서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가 나오기만을 기다렸다가 구매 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수산파크의 떠리자숙대게 떠리자숙 킹크랩의 재구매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수산파크에서는 전국 소매점 여기저기 돌아다닌 대게가 아닌 수입통관 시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현장에서 전용 증기로 자숙찜하여 출고하기 때문에 떠리상품이라도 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유통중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 역시 유통기간이 가장 짧은 도매창고에서 발생하는 물량 만 출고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한번 드신 고객분들께서는 주변에 소개도 해주시고, 특별한 날 또는 기념일에 홈파티 음식으로 재구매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총 1만 4천 개가 넘는 후기를 보시면 쉽게 알수 있을 것 같아요. 수산파크의 떨이자숙 대게는 수많은 후기가 증명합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떨이자숙 킹크레밴드 대게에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실시간 채팅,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 문해주세요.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주문 바로 가기는 본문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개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11월 보내세요.